2020년 12월 4일 장 마감 후 스윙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도 수익들 잘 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수는 올라가고 있는데 장 자체가 좀 이상하죠. 지수가 상당히 지금 올라가 있는데 코스닥도 900을 <clears throat> 넘어서서 지수가 굉장히 강한데, 그에 반해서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더 많죠. 하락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힘들 수 있는 장입니다. 지수가 올라가는데 나머지 부분들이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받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장이 되는 거죠. 이런 장은 분명히 좋은 장인데 수익이 안 나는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 시작부터 잡설이었고요. 일단 금일 첫 번째 종목은 프로스테믹스입니다. 프로스테믹스. 내용은 화장품 판매, 줄기세포 치료제, 연구개발업체 이렇게 돼 있네요. 항암 치료제도 있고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사업을 진행 중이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리더스 코스메틱. 리더스 코스메틱이면 글쎄요. 일단 물량은 38% 정도 대주주 물량이 있고요. 이 정도면은 양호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내용은 이 정도고요. 이제 종목을 보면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2018년도에 대시세가 한번 나왔었네요. 2년 전인데, 근데 차트가 전체적으로 크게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느 정도 매집도 되어 있고요. 매집을 상당히 격하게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변동폭이 크니까 잘못하면은 들어갔다가 순식간에 그냥 주저앉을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 자리가 바닥을 좀 많이 다져놓고요. 제대로 다 다져놨습니다. 다져놓고 전 고점을 뚫어놨고요. 여기까지 고점을 뚫어놨죠. 굉장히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윗꼬리 음봉 떨어졌네요. 털었다고 해도 뭐 상관은 없고요. 와서 또 다시 바닥을 다져놓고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습니다. 이 캔들 자체로 보면 밑에까지 여기 엄청 흔들었단 얘기죠. 여기까지 지금 빠졌다가 다시 또 이렇게 솟구쳤다가 내려왔을까요? 시가가 3,640원이었으니까, 예, 시가 오, 에서 한번 밀렸다가 그냥 쏴버렸군요. 야, 거래량도 야무지게 터졌죠. 이런 종목 뭐 간단하죠. 더 뭐 제가 하는 방식은 항상 똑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월요일 시초에 갭이 떴을 경우에는 단타가 가능하고요. 물론 이제 속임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리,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는 단타를 한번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갭이 떴을 경우에는 바로 쭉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고 눌릴 경우에는 이제 감사하게 받아야 되겠죠. 눌렸을 때는 시작부터 좀 물량 좀 받아 놓고, 이 정도에서 매수나 혹시 밀린다면은 이 정도에서 다 해서 다음 수익이 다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100% 넘기 때문에 마지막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봉 오늘 시가를 기준봉의 손절가로 잡고 이탈을 했을 때는 과감히 가야 되겠죠. 손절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뭐 지수가 무너지든 하늘이 무너지든 <clears throat> 크게 손실 나는 일은 없어. 물론 손실은 나겠지만 큰 손실을 이제 방지하게 되겠죠. 프로스테믹스였고요. 프로스테믹스. 다음은 엑사이엔씨.
반도체, LCD, PDP, LED, OLED 공장의 무정전, 뭐 cleanroom, cleanroom. 어차피 반도체 쪽으로 이제 관심이 많은 거니까. 파티션 디자인, 이동통신기기 핵심 온도 보상형 수정 발진기, 사물 인터넷 업체 올리브 앤도브를 종속회사로 보유. 여러가지 <clears throat> 이슈 될 만한데 다 발을 걸치고 있네요. 지금 이 종목 자체가. 그러니까 이 종목을 계속해서 지켜봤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아마 매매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대주주는 약 20% 정도 물량을 들고 있네요. 20%면 굉장히 가볍죠. 작업하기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물론 재무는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재무는 뭐 그냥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 네, 이게 큰 상태로 보면은 굉장히 좋네요. 일단 흐름이 여기서 와서 그러니까 이 주식 단테님의 밥그릇 기법을 적용을 하면 이런 식이 되겠죠. 여기는 털어서 여기 매집 구간, 물론 직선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큰 밥그릇이 아닐까, 차후에 이런 식으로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승들이 나와준다면 좋긴 하겠지만 이렇게 나오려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무가 안 좋은 회사면 3월 전까지 뭐 이런 파동이 내야 되는데 너무 시간이 없죠. 그리고 확대를 해보면 작은 밥그릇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매집 여기까지 보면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씩 터져 나오면서 흘렀죠. 일단 이쪽에서 그러니까 바로 빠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뭐 실현하고 그런 상황 없이 그냥 막 빠지면서 어느 정도 뭐 수익 실현도 좀 했었겠죠. 하지만 다음을 위해서 매집을 더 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 부분에서 또 준비를 하고 있죠. 계속해서 거래량을 조금씩 주면서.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뭐 그냥 편안하게 주저앉았다가 올라가면서 매집을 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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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좀 눌러주고 계속해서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 보면 여기에서 보면 이런 식이 됐죠. 이렇게 이렇게 되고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이런 부분들을 다 해놓고 딱 쏘아 올렸죠. 일단 크게 보면 이 저점들을 다 다져놓고 딱 튀어오른 모습입니다. 이런 저점들 다지고 튀어올랐죠. 그래서 VI 앞에서 멈췄네요. 일단 <clears throat> 이런 종목은 잠깐 또 흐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밑으로. 하지만 뭐 손절가만 가지고 있으면 문제가 없겠죠. 흐름이 상승 흐름일 때는 이 종목은 21선을 지지를 받는 것 같습니다. 상승하려는 의지가 있을 때는. 의지가 없을 때는 지지 안 받고 무너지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지지를 받았다는 거는 지금 21선 위에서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오겠다는 뭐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 손절가는 이런 경우에는 round figure 해서 1,500원, 예, 1,500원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가를 좀 길어지겠네요. 손절가가 1,500원을 잡아놓고, 그리고 예, 이렇게 되죠. 일단 1,500원 정도 손절가를 잡아놓고 밑꼬리 쪽이 되겠네요. 밑꼬리하고 위쪽에 금일 끝난 1,685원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서 분할로 매수를 하셔도 되고, 한 번에 눌렸을 때 들어가셔도 되고, 갭이 떠서 들어가셔도 되고, 그거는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손절가만 손절을 짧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손절가로 잡아도 되고요. 좀 넉넉하게 분할로 가면서 마지막에는 손절을 해야 되겠다 싶은 자리에서 이렇게 잡아서 끝에서 하셔도 되고, 손절은 본인의 그 규칙이죠. 사실 손절가라는 게 이게 어디까지 밀릴지 어디서 지지를 받을지 정확하게 어떻게 알겠습니까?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 그냥 확률 문제죠. 이제 그런 부위에서 21선, 61선, 15, 11선, 5일선에서 막 지지 받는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기준을 정하고 그냥 하는 게 맞죠. 그래서 손절가를 이렇게 볼 때도 있고, 만약 분봉으로 본다면은, 아, 갭 뛰었네. 이거, 이렇게 막판에 뛰어넘는 것들은 힘이 강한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시초가에 튈 가능성이 큽니다. 다 월요일 초부터 시작부터 다시 튀어 올릴 가능성이 큰데, 물론 개미 꼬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놓고 나 날아갈 거니까 매수해라 해놓고 매수하자마자 바로 밑으로 내리 꽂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 정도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속임수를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손절 위치는 본인이 그냥 정하면 됩니다. 여기를 잡을 수도 있고 여기를 잡을 수도 있고, 기준이라는 거니까 모든 종목들이 다 패턴이 똑같지는 않거든요. 여기에서는 이게 맞았는데 다른 종목에서는 똑같은 상황에서 안 맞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서는 이런 상황에서 분명히 슈팅이 나와서 올라갔는데 다른 종목 밑으로 슈팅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건 그때그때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제가 봐서는 손절가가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마음에 드는 자리, 거기가 바로 손절가고요. 매수 자리입니다. 매수를 잘못했으면 어차피 손절가는 아래쪽이기 때문에 본인 판단에 아 이거 잘못했다, 손절가를 이탈했으면 본인 판단했을 때 저기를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탈하면 그냥 손절 기계처럼 손절해주고, 그리고 다음 종목 다른 종목 또 같은 방법으로 봤을 때 그 종목은 또 그냥 바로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생각처럼. 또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기준이라는 거는 본인이 그냥 정하는 거라는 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유성 티엔에스네요. 유성 티엔에스 이런 종목도 한 번씩 다 거쳐봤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자꾸 보니까 철강재 전문 종합물류업체군요. 종합물류업체, 공로운송, 하역, 철도운송. 운송 관련주네요.
그리고 전주페이퍼, 화학제품, 롯데케미칼, 삼성물산, 어우, 굉장히 좋네요. 휴게소 사업 부분도 있고요. 최대 주주 물량이 50%네요. 48.24%, 거의 50%라 아마 이 종목은 좀 작업하기는 어려울 종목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은 잘못 들어가면 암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기도 밑꼬리가 굉장히 달렸다가 위로 솟구쳤네요. 그러면 여기부터 잡으면 좋겠지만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요 정도 타협해서 2600원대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2600원을 손절가로 잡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3,000원 round figure 자리죠. 3,000원을 아마 뚫어서 지지를 하는 흐름을 만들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반 마찬가지로 대응은 위쪽에 1차, 2차, 3차. 1차에서 매수했는데 날아가면 그냥 그대로 먹는 거고요. 난 좀 더 먹겠다 그러면 그대로 버텼다가 내려올 때 다시 이만큼을 더 매수해서 올린 만큼 먹고 나가면 되고요. 그렇지만 이게 진행될 때 흐름을 잘 봐야 됩니다. 흐름을 봐서 지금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뭐 윗꼬리 긴 음봉이 떨어져 버린다거나 이럴 때는 일단은 대피를 해야 되겠죠. 그때그때 순간순간 대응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인 원칙은 이 안에서 매매를 해서 이 부분을 뛰어넘으면 거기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겁니다. 유성 TNS는 뭐 딱히 볼 게 없이 그냥 괜찮습니다. 흐름 자체도 괜찮고요. 크게 확장해서 봤을 때도 변동폭이 장난 아니네요. 이런 종목 여기서부터 시세가 예전에 굉장히 크게 났었나 보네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내려왔네요. 1000원대까지 본 적도 있었고 변동폭이 굉장히 크죠.
이렇게 가네요. 내려와서 이제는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코로나 만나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거의 좀 횡보 단계는 생략이 좀 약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게 보면은 우상향, 이 흐름이 안 깨지면 되겠죠. 흐름이 안 깨지면 될 거고, 이 흐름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2600원 이겠죠. 여기가 무너지면 한번 털었다가 이런 이평 있는 이런 지지대에서 한번 다시 매수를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은 수익 내고 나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물리셨다면 이런 부분에서 이 사이에서 물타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평단을 내린 다음에 상승이 나왔으면 손절하는 뭐 그런 형태로 가야 됩니다. 뭐 지금 손절까지 <laughs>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수익을 생각해야지 손절을 생각하는 건, 손절은 이제 손절가 근처 왔을 때 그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봐서는 괜찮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에이치아이 발전용, 제철용 산업설비 설계 생산 전문 업체네요. 계절 관련, 그러니까 겨울철. 최대 주주는 와, 56%, 58% 들고 있네요. 이런 종목도 이제 별로 좋지는 않죠. 대주주 물량이 많은 종목들은 이제 나름 우량하긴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좀 느리게 움직이죠. 작업을 못하기 때문에. 아, 이건 완전 밥그릇이네요. 좋은 종목이니까 이거는 꼭 매수해서 좀 길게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런데 윗꼬리 엄청, 네, 많이 한번 제대로 흔들어 놓고 여기서 한번 제대로 털어놨네요, 개미를. 그리고 우상향 흐름 좋죠. 흐름 좋을 때는 과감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2330원인데 round figure 자리를 2300원 잡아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까지 오는 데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런 게 이제 힘있게 들어간 종목들은 사실 이제 눌려주면 확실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고맙죠. Thank you죠. 여기서 만약에 <clears throat> 바로 슈팅이 나와도 뭐 고마운 일이지만 좀 눌려서 많은 물량을 모아서 여기만 벗어나지 않는다면 여기는 그냥 세이프 존, 안전존이, 그러니까 안전지역이거든요. 제 기준에서 <laughs> 이 봉 안은 안전 기준입니다. 놀이터입니다, 일단. 하지만 여기 벗어나는 순간 이제 지옥이죠. 그러니까 항상 손절가 이건 잘 지켜주시고 요 사이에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에이치아이였고요. 다음은 이제 좀 장투용으로 요 근래 좀 흐름이 있는 종목으로 대림산업입니다. 대림산업은 코스피 종목이고요. 뭐 대림그룹 계열사로 토목, 건축 토목 플랜트, 종합건설 뭐 이런 거고요. 아시겠죠? 아파트 짓죠. 이편한 세상. 아무튼 주주 23% 생각보다 대주주 물량이 많지는 않네요. 23% 정도 될 것 같아요. 물론 큰 덩어리의 종목이니까 대주주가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겠죠. 그래서 흐름은 상승에서 코로나까지 거의 뭐 올린 만큼 내려놨네요. 일단 이만큼에서 이만큼 내렸다 치고 여기를 절반으로 보면, 네, 여기서 오른 만큼 내렸고 다시 또 올려놨고요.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뭐 매집인지 흔들긴지 뭐 하고 있네요. 코스피 종목인데도 이렇게만 보면 굉장히 좋죠. 재밌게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엄청 느릴 겁니다. 그래서 흐름은 일단은 박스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네, 박스권입니다. 박스권인데 나쁘지 않죠. 장투 형태로 이대로 해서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까 조정 주다가 또 다시 쭉. 그래서 아마 혹시나 이 종목은 단기 스윙보다는 좀 길게 가져가면은 차후에 수익이 좀 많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 종목은 지금부터 매수해도 되고 기다렸다가 여기까지 밀렸을 때 그때 매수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거 흐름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서 지금 흐름이 이 정도니까요. 하지만 그 자리는 정말 좋습니다. 지금 자리가. 그래서 단기로 본다면은 이 봉으로 손절가를 여기를 접으면 될 거고, 좀 길게 보신다면은 그냥 이런 종목 그냥 마이너스 30%까지는 버틴다 생각하고 길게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괜찮죠. 그렇지만 장투는 제가 완전 초장투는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담아가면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분석은 다 끝났고요. 전부 끝났고, <clears throat> 이제 날씨가 더 추워지고 하니까 감기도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모임 자꾸 하지 말라니까 모임도 못 하는데, 우울증도 조심하시고요. 주말에 좋은 것도 많이 드시고, 월요일부터 다시 힘내서 많은 수익들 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